자, 오늘의 그 삼시세끼 먹방 여행 첫 끼입니다. 우동 갑니다, 우동. 야, 이거 때깔 보소. 자, 잘 먹겠습니다. 음. 수육이 정말 정갈하다. 잘 먹겠습니다. 음. 러브쌈 한번 가자. 자, 러브쌈. <laughs> 어. 음. 오. 여러분들, 거의 메밀 백 퍼센트라고 합니다. 메밀만. 야, 이 비주얼 보세요, 비주얼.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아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야, 이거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생강 듬뿍, 부추에 마늘 한 점.
맨날 이런 거 봐야 돼.
잘 먹겠습니다. 음. 음. 아, 맛따라 멋따라 삼시세끼 먹방 투어 미션 성공.